관계대명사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는 문장 앞에 접속사를 붙여서 전체를 형용사로 만들어주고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게 합니다. 주어나 목적어 두 개 중에 하나가 없는 게 특징이고요. 주어가 없으면 주격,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입니다. 예문으로 만들어 볼게요. 예쁜 여자아이 한 단어가 꾸며요. 그러면 pretty는 알죠. pretty girl 이렇게 한 단어가 꾸미는 거고요. 네, 나를 좋아하는 여자애에서 동사도 있고 무엇을 목적어도 있네요. 아, 이거 문장으로 봅시다. 여자아이고요. 근데 어떤 여자의 설명 들어갑니다. who 붙여주고 어, 은는이가 없으니까 은는이가 붙여주지 않아요. 좋아하는 동사 적고 나를. 근데 조심해야 될 부분. 자, who 대신에 girl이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a girl likes가 돼야 되겠죠. S 붙어줘야 됩니다. 현재형일 때. 이런 거 조심하고 그 다음에 자, 내가 좋아하는 여자아이. 일단 여자아이 적고 은는이가가 있네요. 주어, 좋아하다, 동사지요. 그러면 아, 여자애 나 설명 들어갈게요. who 붙여주고 내가 I 좋아하다 like 을 를은 없죠. 안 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여자아이 됐죠. 그리고 추가로 어, who도 되는데 whom도 됩니다. 원래는 whom이에요. 다시 자, 동사 앞에 주어가 없어요. 주격입니다. 주어 역할을 대신하는 주격. 자, 주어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를 대신하는 목적격입니다. 목적격은 두 가지, who도 되고 whom도 됩니다. 자, 그럼 조금 더 볼게요. 자, who 뒤에는 주어 동사 가능하고 그 다음에 whom 뒤에 주어 동사 가능합니다. 이게 목적격이죠. 주격은 바로 뒤에 동사가 오는 거고요. 그런데 whom 해서 동사는 될 수 없습니다. whom은 목적격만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볼게요. 주격, 목적격, 소유격 관계 대명사도 있는데요. 소유격은 보세요. 머리카락이 붉은색인 여자애. 자, 우리가 아는 문장부터 생각해 봅시다. 일단 여자아이하고 얘에 대해 설명을 해야 되는데, 자, 그녀의 머리카락이 붉은색인 됐죠? 어, 요거 이런 문장은 알아요. 그러면 그녀의를 대신 받는 말이 whose입니다. Whose hair is red. 자, whose 소유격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책으로 볼게요. 관계사는 자, 명사 역할도 하고 대명사 주어나 목적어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역할도 합니다. 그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게 관계사고요. 어, 그 문장을 형용사처럼 만들어줍니다. 사람을 설명하면 who, 사물을 설명하면 which, 두 개 다 되는 거는 that이고요. 자, 관계사 만드는 방법. 두 문장이 있는데 똑같은 거 하나 찾아냅니다. 그래서 어, someone에 대해서 설명할 거다 하면 이거 똑같은 거 생략하고 설명하는 거 바로 뒤에 사람이니까 who 붙여주고 나머지 거 붙여주면 됩니다. 동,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오네요. 주격. 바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네요. 목적격. 어, 주어 동사 다 나와 있고 목적어도 다 나와 있네요. whose가 있어요. 소유격을 받는 소유격입니다. 자, 그리고 선행사 앞에 있는 명사가 사물이나 동물일 때는 which를 쓰고요. 소유격은 whose입니다. 사람일 때는 whose만 되는데 사람 동물일 때는 of which, whose를 of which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소유격을 쓰는 특징을 보자면 예를 들어서 사람이면 지우's chair 또는 her chair 가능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아닐 때는 자, 의자의 다리라고 하면 chair's leg가 아니라 a leg of chair 이라고 표현합니다. 일단 이 표현하고 그다음에 이 두 문장을 연결해서 아, 꾸며주는 표현, 부서진, 다리가 부서진 의자라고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a chair 똑같은 거 찾아서 없애주고 이거 대신에 which를 넣으면 되는 거죠. Of랑 the chair이 같은 의미니까 자, of which 이렇게 가는 거고요. 그래서 a leg of which 라는 표현으로 관계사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사가 맨 앞에 와야 되는데 해서 of which 적고 a leg가 뒤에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of which를 whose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유격 표현, 자, 선행사가 사, 사람 또는 동물일 때 세 가지로 적을 수 있는 것도 알아주세요. 자, 사람일 때 who, 사물일 때 which 두 개 다 되는 게 that입니다. 소유격은 안 되고요. 자, that이 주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봐주세요. 자, 사람, 동물 혼합되어 있을 때 선행사가 사람, 동물 두 개 다일 때는 which 아니고요. Who 아니고 that입니다. 그리고 all, something, anything, all, something, anything 같은 경우 that이고요. 최상급, 뭐 the first, the second, the est 같은 거가 선행사가 있으면 that이고요. The only, the very가 있으면 that입니다. 아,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부분, 선행사가 대명사, this나 that 같은 경우면 어, which를 씁니다. that이 아닌 보통 위, that이 아닌 which를 씁니다. that, that 하면 이상하잖아요.